샬롬, 반갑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주신 말씀은 시편 15편 1절부터 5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이까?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에 진실을 말하며 그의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고 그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존대하며 그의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구워주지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이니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다. 아멘. 다윗이 오벳에돔의 집에 있던 하나님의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되찾아오죠. 그리고 나서 부른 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라는 구절을 통해 다윗이 성전의 언약궤를 회복한 후에 성전에 들어가면서 부른 노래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시를 입당시라고도 부릅니다. 이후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면서 이 시편을 많은 사람들이 부르고 고백을 했습니다. 언약궤를 되찾고서 이 노래를 부를 때의 그 다윗의 마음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성전에 있어야 할 그 가장 거룩한 성물인 언약궤를 빼앗겼었지만 다윗이 찾아온 것입니다. 다윗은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가 누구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가 누구냐고 말하면서 10가지 신앙적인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의 진실을 말하며 그의 혀로 남의 허물을 말하지 않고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않고 등 하나님의 사람이 성전에 들어가기 전에 가져야 할 행실과 마음가짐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결심하고 결단하고 행실에 노력했던 다윗이지만 다윗은 이후 우리아 장군의 아내인 밧세바를 범하고 우리아와 또 측근들에게 거짓을 말하고 정의는커녕 다윗은 우리아를 전방으로 몰아내고 그곳에서 사실상 죽여버립니다. 살인자가 된 것입니다.
그렇게 정의롭게 살려고 하던 다윗이 가장 정의롭지 못한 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시편의 이러한 말씀들은 우리의 인간의 그 처음 자리로 우리를 끌고 가는, 인도하는 그러한 함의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정의롭게 살아라, 또한 공의롭게 살아라, 거짓을 말하지 마라. 이런 행위 규정으로 말하는 것 같지만 큰 복음적인 틀에서 보면, 큰 구속사적인 측면에서 보면 이러한 명령 규정들은 우리를 인간의 그 처음 자리, 불가능한 처음 자리로 우리를 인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오베데돔의 집에서 찾아온 그 언약궤는 뿌려진 피로 말미암아 나온 자의 죄를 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나타냅니다. 그것이 본질이죠. 다윗은 그의 인생을 통해 열심히 정직하고 정의롭고 공의로운 사람이 되고자 노력하는 그러한 삶으로부터 점차 언약궤로 예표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는 그러한 자의 삶으로 바뀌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시편 15편에서 선언하고 있는 신앙인의 10가지 정의롭고 공의로운 거짓없는 삶의 모습들은 사실 우리 인간 안에 없는 모습들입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내 안에 선한 것이 없음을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이죠. 만물 중에 가장 부패한 것이 사람의 마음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불가능한, 죽어 마땅한 우리를 위해 예수께서 십자가를 지시어 구속하시고 죄 없다 하시고 나로서는 절대 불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우리는 염치불구하고 십자가의 공로를 눈물과 감사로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다 하시는 그 선언을 우리는 감당하기 힘들 정도이지만 그 사랑이 아니면 또한 나는 살 수가 없기 때문에 경외와 신비로 십자가의 공로를 믿음으로 받게 됩니다. 이 은혜를 깊이 깨닫고 믿는 자들은 이제 정의와 공의를 행하나 나의 힘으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은혜 받은 자의 마음으로 성령께서 하시도록 내어 맡겨드리는 삶을 살게 됩니다. 내 힘으로 할 때에는 정의롭지 못한 자를 보게 되면 분노하고 그 대가를 치르게 하려고 주먹을 불끈 쥐는 그런 삶으로 나아가게 되지만 용서받고 은혜 받은 자로 성령 하나님께 맡겨드리며 우리가 나아갈 때에는 분노보다는 긍휼과 용서의 마음이 크고 주먹을 불끈 쥐기보다는 나의 품을 내어주기를 기뻐하게 됩니다. 사람의 아픔과 그 변화에 중심을 두는 삶으로 바뀌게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가망 없던 나도 칼이 아닌 품이 살렸기 때문입니다. 품에서 나오지 않는 정의와 공의는 나도 죽이고 다른 사람도 변화시키지 못합니다. 참된 사랑을 알지 못해서 세상은 울부짖고 있습니다. 진짜 품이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돌아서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실 때가 올 것입니다. 오늘 시편 15편의 모든 노래들을 우리의 힘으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 받은 우리 가운데 이루시기를 바라며 맡겨드리는 그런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은혜에 깊이 머물다 보면 점차 우리는 거짓말하는 것이 괴롭고 괴로워 거짓을 말하지 않게 되는 내 안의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웃에게 험담할 때 내 영이 아픔을 겪는 것을 느끼면서 이웃을 향한 험담을 내려놓을 수밖에 없는 내 안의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저는 시간이 오래 걸리긴 했지만 내 안에 일어나는 이러한 본질적인 참 변화를 경험하면서 이런 것이 성령의 새 창조라는 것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물론 주님을 다시 만날 때까지 우리는 완벽한 그러한 삶을, 완벽한 성화를 이룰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방향이 바로 성령에 우리는 내어 맡기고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새 창조를 이루시는 이것이 바로 우리가 걸어가야 할 영적인 여정이라는 것이죠. 넘어져도 은혜 앞으로 계속 가서 신비한 변화와 성숙을 성령께서 친히 이뤄가시는 기쁨을 맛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고 하나님이 빚어내시는 것이 가장 아름답고 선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거듭난 성도들은 주의 장막에 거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날마다 은혜를 더하셔서 거듭날 때에 여러분 가운데 주신 새로운 피조물의 그 새로운 본성이 성령 안에서 흘러나올 수 있도록 오늘도 일하시고 또 빚으시고 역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안에는 선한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거듭날 때 새로운 본성을 주셨음에 감사합니다. 내 힘으로 불가능함을 알고 내 안에 성령께서 일하시옵소서 고백하며 하나님께 맡겨드리며 주님의 품에 의지할 때 우리 안에 새 일을 행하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도 넘어진 자들 가운데 그리스도의 품이 되게 하시고 주님의 긍휼하심과 은혜가 길을 잃은 세상에 빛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